안녕하세요. 도쌤입니다. 한 주간 행복하게 잘 지내셨나요? 저는 이번 한 주가 참 뿌듯했습니다. 유튜브를 일주일에 한 번씩 자주 올리고 있거든요. 덕분에 이번 한 주는 제 자신이 무척 사랑스러웠습니다. 모든 수강생분들께서도 자신을 무척 사랑하며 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이 벌써 5번째 커리큘럼이네요. 오늘은 넓고 깊은 벚꽃 모양의 그릇을 제작해 보겠습니다. 이 그릇에 예쁘게 샐러드도 담아 먹고 새콤한 비빔면도 가득 담아 드시려면 수업 시간 동안 설명에 잘 집중하셔야겠죠? 아니면 집중 안 하시고 반성의자에 앉으셔도 괜찮습니다. 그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5mm의 두께의 흑판을 지름 30cm 정도로 준비해 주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많이 추워졌죠. 석고틀이 춥지 않게 흑판을 덮어주겠습니다. 손바닥을 활용해 천천히 눌러주세요. 석고틀 형태가 나타날 때까지 부드럽게 눌러주시고요. 지나치게 빠져나온 흙은 절단해 주겠습니다. 세모띠를 활용해 오늘도 꿈을 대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영상을 열심히 올렸더니 도자기 하는 분들께서 인스타 DM이나 메시지로 영상 잘 보고 있다고 응원을 해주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십니다. 덕분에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바퀴 꾸물 대셨다면 안쪽으로 꺾이는 부분에 흙을 한 번씩 더 채워주겠습니다. 이 부분이 건조 시에 자주 파손이 되니까 좀 더 튼튼하도록 채워주겠습니다. 꽃잎이 6개니까 총 6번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5번이나 7번 하시면 의자에 앉으셔야 합니다. 이제 굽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굽의 위치를 살짝 바깥쪽으로 잡아주셔야 휨을 최소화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스크래치는 너무 깊지 않고 또한 너무 얇지 않게 적당히 남겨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뚱뚱이로 한 바퀴 선을 그려주겠습니다. 띠를 붙일 때 뚱뚱이 선에 맞춰 붙이면 훨씬 쉽거든요. 굽을 만들 띠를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판밀기 귀찮으시면 살짝 피곤한 표정 짓고 계세요. 제가 눈치채고 흑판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지만 전 늘 수강생분들께 다정하니까요. 예전 수강생분들 중 다정이라는 선생님 이름 계셨는데 다정 선생님 잘 지내시죠? 접합을 할 땐 항상 스크래치하는 거 모두 잊지 않으셨죠? 잊지 않으셨으리라 믿습니다. 일전에 젊은 수강생분께서 저한테 가수 있지 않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땐 당황해서 식사하셨냐고 오히려 되물었었는데 덕분에 그날 저녁엔 있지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잠들 수 있었습니다. 제가 만약 그때 핑클은 안다고 말씀드렸다면 수강생분은 지금처럼 3년째 다니고 계시지 않았겠죠? 있지, 고마워요. 정칼을 사용할 땐 항상 끝을 주시하여야 합니다. 손에 찔리면 정말 따끔하거든요. 저는 저희 수강생분들이 항상 아프지 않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속상한 일 없이 행복하게 보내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전 다정하고 마음 따뜻한 도자기 선생님이니까요.
뚱뚱이 할 땐 시야를 충분히 확인하시면서 작업해주세요. 정확한 위치에 라인을 그려주셔야 하니까 꼭 잊지 마세요. 잊지 고마워요. 처음 표시한 굽의 위치가 달라지지 않게 반대편 손으로 고정해 주시면서 꾸물 대세요. 가끔 굽을 엉망으로 붙이시고 순수한 눈으로 저를 바라보실 때가 있는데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따뜻한 방석뿐이니 의자에 앉고 싶지 않으면 집중해주세요. 꾸물 댈 때 힘을 굽 방향보다는 석고틀 방향으로 주면서 꾸물 대도록 하겠습니다. 바깥쪽도 예쁘게 흙을 채워주세요. 참 잘하셨습니다. 스펀지를 꾹 짜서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 오늘도 스펀지의 힘을 빌려 우리의 도자기를 예쁘게 다듬어 보겠습니다. 수강생분들이 스펀지 하실 때는 제가 항상 뛰어가서 따뜻한 물을 담아드리는데요. 평소에 제가 수강생분들께 얼마나 따뜻하고 다정한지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제 따뜻함 덕분에 공방은 늘 포근하답니다. 시작점에 체크를 해주시고 도구를 따라 천천히 절단하겠습니다. 오늘은 평소보다 굴곡이 많아서 도구에 맞춰 절단하시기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처음 하는 작업이니 익숙해지실 수 있도록 천천히 집중해서 진행해 주겠습니다. 바깥쪽은 어차피 떼어지는 부분이니까 살짝 대충 자르셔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도구를 들어주시면 예쁜 모양의 그릇이 보이실 거예요. 거의 다 됐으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보겠습니다. 스펀지 작업하기 전에 석고틀을 살짝 이동해 주시면 석고틀을 바닥면하고 분리하실 때 편하실 거예요. 전 부분만 가볍게 스펀지 해주겠습니다. 빨리 예쁘게 완성해서 맛있는 비빔면도 먹고 짜파게티도 예쁘게 담아서 먹기로 해요.
굽 사이즈보다 큰 나무판을 준비해주세요. 살짝 얹어주시고 조심스럽게 뒤집어 주겠습니다. 석고틀이 무거우니까 손 안 끼게 조심하시고요. 전 부분을 동그랗고 예쁘게 마무리 해주셔야 완성 시에 뿌듯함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천천히 부드럽지만 강하지 않게 소중한 우리 가족 입이 닿는다고 생각하고 정성을 다해보겠습니다. 살짝살짝 흑판을 석고틀하고 분리한 후에 천천히 석고틀을 빼주겠습니다. 세상에 너무 예쁘네요. 얼마나 예쁘게 잘했는지 바라봐 주시고요. 이제 막대 스펀지를 활용해서 전 안쪽 부분을 마무리해 주겠습니다. 막대 스펀지는 세로로 아래에서 위로 당겨주듯 해주세요. 연약한 우리의 그릇이 휘어질 수 있으니까 반대편 손친구가 도와주기로 하고요. 이때도 강하지만 부드럽게 진행해주세요. 막대 스펀지의 흔적을 일반 스펀지를 활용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펀지를 할수록 예뻐지는 그릇을 보면서 수강생분들을 향한 제 마음씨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항상 따뜻하고 다정한 도자기 선생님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한겨울의 공방에서는 외투를 입지 않아도 될 만큼 따뜻한 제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한 주간 행복 가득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